네, 기아자동차 모하비 더 마스터. 어, 일단 차량 입고해서 리프트 띄웠습니다. 요즘은 이제 모하비 차주분들이 연락을 많이 해주셔서 어, 새벽에 좀 깜짝 놀랐습니다. 오신다고 했는데 저랑 통화를 어저께 했는데 저는 아무 생각 없이 잊어버리고 있었습니다. 차주분도 계신데 죄송합니다. <laughs> 어, 몇 번 이제 모하비 이제 포스터를 했지만은 이제 디젤차라 요소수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ody on 차량이라 이렇게 보시면은 페인팅 부분이 다 벗겨져 있습니다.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언더코팅을 하는 이유는 그 뭐 차량을 보호하는 목적도 있지만은 또 이 오래 타시려고 또 십 년 이상 타시려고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기본적으로 탈거할 거 다 탈거하고요. 또 모하비는 그 탈거할 부분이 그렇게 없습니다. 앞에 쪽에 엔진 쪽에 이제 판넬 두 개 정도 하고 또 머플러 두 조각, 그 다음에 방열판 이렇게 두 조각 이렇게만 탈거되면 됩니다. 어, 드라이브 샤프트가 있어서 좀 작업의 난이도는 있습니다. 어, 일반 뭐 알브이 차보다 그 솔직히 차 가격의 만큼의 그런 내부 구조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전처리 시간이 이제 상당히 많이 소요가 됩니다. 그리고 뭐 모하비는 대체적으로 실링 상태는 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뭐 요런 끝단 요런 부분들은 안 된 거는 조금 아쉽긴 한데, 그러면 이제 전처리 작업하고요. 마스킹 끝낸 다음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스킹 하다가 제가 참고로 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어, 캠을 켰습니다. 보통 이제 주유하실 때 보면은 어, 가득 채우시는 분이 많은데, 이 가득 채우신다고 결코 좋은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유구 쪽에 이게 위쪽에 보시면은 카바가 들어, 들어가 있어서 뭐 차주분들은 보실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 연료라인 쪽에 보면은 이게 조그만 구멍 보이시나요? 이 구멍이 뭐냐면은 기름을 이제 만땅, 쉽게 해서 가득 채웠을 경우 기름이 오버가 됩니다. 그러니까 넘쳐 흐르라고 밖으로 해서 이제 배수구 같은 역할을 해주는데, 어, 작업을 하다가 이 부분을 막아놓게 되면은 실내 안으로 기름이 유입이 됩니다. 그래서 양쪽에는 사이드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냄새는 나는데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죠. 근데 이게 실내 안으로 들어가니까 어, 가급적이면은 <clears throat> 언더코팅을 이제 하실 때 이제 업체들이 이런 부분까지 보시면은 그래도 좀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어, 모하비 같은 경우는 이 열 뒤쪽에 차대 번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코팅제를 도포하게 되면은 차대 번호가 가려서 정비사들이 뭐 어느 약품 갖고 막 닦고 이렇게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음에 작업하기 전에 이렇게 마스킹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이건 띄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이제 사업소 가셔서 어, 정비사분들이 차대 번호 확인할 때 요것만 띄시면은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기아자동차 모하비 더 마스터 어, 전처리 작업이 끝났습니다. 하부 모습은 이렇습니다. 어, 어저께 이제 신차로 출고됐기 때문에 차량 상태는 뭐 깨끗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body on 차량이지만은 이 용접 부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녹화는 시키고요. 볼트, 방청 처리, 건조 후에 마스킹까지 들어갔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작업이 진행되는 거는 어, 서비스 불가 판정을 피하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고, 또 이렇게 작업하는 거는 렉스게러지의 특허 시공 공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앞쪽에도 이제 프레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이제 녹화는 다 시켰고요. 그 다음에 마스킹 부위도 상당히 많습니다. Body on 차량은 양쪽에 사이드 패널을 넣을 수가 없기 때문에 하부 자체 카바는 간단합니다. 여기 이제 머플러 이렇게 두 조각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엔진 쪽에도 보면은 카바 두 조각, 방열판 이렇게 두 조각, 이게 끝입니다.
뭐 디젤이라 뭐 요소수통이 여기 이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뒷부분도 이제 커넥터 부분, 센서 부분 이런 부분도 마스킹을 다 했습니다. 그 모하비는 이제 대체적으로, 어, 실링 상태는 거의 문제가 없습니다. 실링은 그래도, 어, 나름대로 완벽히 돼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감사하게도 노이즈오프 렉스게러지에, 어, 모하비 차주분들이 많은 연락을 해주셔서 뭐 지방, 뭐 부산도 오시고, 뭐 전라도에서 오시고, 또 이분 같은 경우는 강화에서 오셨습니다. 강화는 굉장히 이제 먼 거리인데 그래도 이제 믿고 오셨으니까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시공을 드리는 게 저의 또 일입니다. 어, 마스킹은 한 다섯 시간, 다섯 시부터 시작했으니까 거의 한 여섯 시간 정도 진행이 됐는데, 그래도 차주분이 조금 마스킹을 도와줘서 그나마 조금 수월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어, 프로펠러 샤프트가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마스킹을 깔끔했습니다. 그 이제 뿌리는 거는 솔직히 시간이 얼마 안 걸리지만은 이 언더코팅의 꽃은 마스킹과 전처리입니다. 전처리와 마스킹을 잘 해놔야지만 작업의 결과물이 좋습니다. 지금은 이제 마스킹을 많이 하는 업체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거 당연한 일이고요. 꼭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어, 시공 공정을, 어, 일부터 십이라는 가정하에서 뭐를 빼놓고는 할 수는 없습니다. 어, 기초가 튼튼해야, 특히 이 프레임 차량 같은 경우는 사람이 얘기하면 뼈대입니다. 이 뼈대가 튼튼해야지만, 어, 사람도 마찬가지고 이 차도, 어, 오래 타시면서 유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세라믹 기본 패키지라고 해서, 어, 언더코팅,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이제 인화확수를 작업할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휀다 폼매트요. 준불연성 제품으로 이제 물도 머금지도 않고, 어, 풍절음을 줄이는 중요한 소재입니다. 그 머플러는 미리 이제 아연 코팅제로 이렇게 코팅을 해 드렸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세라믹 작업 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아자동차 모하비 더 마스터, 어, 세라믹 도포가 끝났습니다. 아, 오늘도 차주분이 멀리 오셔서, 그래서 뭐 친구분 아까 제가 마스킹 할 때 잠깐 설명해 드렸지만, 어, 너무 멀리 오셨습니다. 저도 이제 아까 차주, 차주분하고 얘기하면서, 아, 과연 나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까? 물론 뭐 그때 상황을 봐야겠지만은 저 같으면 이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뭐 어쨌든 뭐 노이즈오프 렉스게러지는 똑같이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뭐 새 차로 뭐 오시던 뭐 중고차던 타시다가 오시던 최고도 좋겠지만은 어 최선을 다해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물론 백이라는 숫자를 염두에 두고요. 어 지금 시간이 다섯 시가 다 됐습니다. 거의 이제 열두 시간 정도를 이제 작업이 들어갔습니다. 어, 세라믹 제품은 탄성과 유연성과 부착성이 좋아서 어, 진동이 많은 이 스프링까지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방청 처리 다 해드리고 마스킹도 이제 센서 부분, 커넥터 부분 이런 데 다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볼트 안에 보면 눈금 표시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alignment 보는 이제 camber 볼트인데, 어, 예를 들어서 여기를 도포하게 된다고 하면은 기사분들이 이제 작업을 할 때 복살이 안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갈아내고 닦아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불편한 사항이 있기 때문에, 어, 서비스 받는데 전혀 지장 없게끔 이렇게 마스킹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커넥터 부분도, 어, 겨울에 이제 뛰다가 보면 잘못하면 부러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 이제 차주분한테 그런 문제점이 전가가 되니까, 물론 뭐 에이에스를 해주는 곳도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쪽을 마스킹을 한 이유가 차는 기계입니다. 혹시라도 일 퍼센트라도 오류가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어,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 마스킹과 전처리 작업을, 어, 꼼꼼하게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노랗게 나오는 거는 이제 이너왁스입니다. 어, 프레임 차량이라, 어, 하부 쪽에 보시면은 그 구멍들이, 홀링 구멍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다 찾아가지고요, 이렇게 다 깔끔하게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머플러도 녹 진행을 더디게 해주기 위해서 아연 코팅제도 해드렸습니다. 뭐 마감은 뭐 간단합니다. 카바 두 쪽하고 머플러 하고 이제 방열판만 마감하면 됩니다. 아, 뭐 계속해서 이제 모하비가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작업은 힘들지만 그래도 이제 멀리서 또 가까이 계시더라도, 어, 노이즈오프 렉스 게러지를 믿고 오셨기 때문에 대충은 작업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전처리를 빼고 대충 한다 그러면 아예 작업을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세라믹 제품은 노이즈오프 렉스게러지가 선택한 이유는 유성 같은 경우로는 이제 타르 계열이고 녹방지는 좋지만, 어, 몸에 좋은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용성 제품은 어, 방음 효과는 좋긴 한데 시간이 지나가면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충격이 들어가면 크랙이 들어갈 수가 있죠. 뭐 딜러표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벤트로 싸게 하는 곳, 공업사, 카센터 이런 데에서 어, 세라믹 제품을 못하는 이유가 단가도 안 맞지만 이 lower arm이나 이런 쪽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대충 가격이 싸다는 얘기로는 저가 제품 쓰고 그 다음에 탈거 안 하고 보이는 부분만 작업하면은 그만큼 단가는 내려가겠죠. 이 언더코팅은 용품이랑 틀리듯이 한번 작업하고 끝나는 작업이기 때문에 어, 하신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안 하시고 운행하셔도 뭐 관통부식, 관통부식은 솔직히 굉장히 시간이 한 십오 년 정도 돼야 관통부식이 나는 거고, 뭐 스틸 부분은 어차피 녹은 나긴 납니다. 근데 이제 어차피 이제 언더코팅을 생각하시고 차량 보호를 하고 십 년 이상 운행하시려고 하면은 좋은 제품, 천장을 포함한 모든 스틸 부분이 작업이 가능한지, 그 다음에 이제 홀링 구멍, 이너 왁스가 가능한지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뭐 업체들은 많습니다. 뭐 선택은 물론 차주분이 하시는 거지만은 그래도 이제 노이즈오프 렉스게러지를 믿고 오셨기 때문에 나름대로 어, 힘이 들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차주분 옆에 계속 계십니다. <laughs> 예. 어쨌든 뭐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존에 어, 탈거했던 거 마감하고 오늘 모하비 더 마스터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네 시 정도 반, 네 시나 네 시 반 정도 이제 오셔가지고 어, 밖에 어두워서 어, 겉에 이제 포스팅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빨리 끝낸다고 했는데 지금 여섯 시 반입니다. 그러니까 밤에 입고 하셔서 또 밤에 나가는군요. 시커합니다. 뭐 카메라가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멀리 강화에서 오셔가지고 지금 열, 열네 시간인가요 지금? <laughs> 열네 시간 동안 지금 계셨습니다. 아, 그 전에도 이제 포스팅에서 말씀드리지만은 이 모하비 같은 경우로는 이, 요 마크요. 현대에서는 이제 제네시스, 기아에서 이제 모하비, 현대에서 제네시스는 전공에서 차를 따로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독특한 그 엠블럼을 갖고 있고, 또 라이트 부분이나 또 이제 그릴 부분, 그다음 본넷 부분은 좀 일자로 각이 떨어진 부분이 있어서 차량이 좀 커 보이게 되고요. 라이트 쪽에 보시면은 등 네 개 자체에서 위는 이제 하향등, 밑에는 상향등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각자로 꺾은 게 너무 일자로 뽑다 보면은 혹이라도 사고가 났을 때 이제 사람하고 충돌이 있을 때 어느 정도 완충 작용을 하느라고 이렇게 살짝 사선으로 꺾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안개등은 개별로 이제 두 개가 구분을 했고요.
아, 그 다음에 어, 휠은 이제 이십 인치고, 어, 패키지로 알건 브레이크가 좀 들어가, 캘리퍼가 들어갔습니다. 별로 안 커 보이죠? 밖에 뛰면 겁나게 큽니다. 그러니까 모하비 차량 들어오면은 밖에 한번 뛰려고 그러면 신경 많이 써야 됩니다. 허리가 재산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옆 라인은 뭐 기존 차량과 동일합니다. 그 브이지티 브이식스 삼 점 공이라고 되어 있고요. 또 밑에 일 열하고 이 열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크롬으로, 어, 음각으로 파서 돌출되게 해서 요런 거는 좀 깔끔하게 됐습니다. 전에 모델은 플라스틱 판이 여기까지 들어가 있었는데, 그리고 이제 사이드 스텝은 뭐 옵션하고 상관없이 이제 순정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도 보시면은 이 바이저 이 부분도 각진 부분도 뭐 나름대로 저는 이쁩니다. 이런 거는. 그 다음에 뒤에 이제 테일 램프 쪽하고 이 모하비 요 마크 이 부분은 지금 어디서 들었는데 어느 업체에서 작업을 한다는 얘기가 들었습니다. 근데 아마 물건 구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 밑에는 머플러는 이제 트윈으로 이제, 어, 이미테이션으로 두 개씩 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뭐 기아자동차 더 마스터 모하비, 어, 전 작업은 뭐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어저께 통화하고 <laughs> 새벽에 전화 와서도 아무 생각 없었습니다. 차주분이 전화 저한테 안 하셨으면은 아마 잠자고 있을 겁니다. 어쨌든 뭐 다시는, 어, 차주분하고 약속, 어, 잊어버리지 않고 메모 또 하고 또 메모 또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구제역 때문에 가시는 길이 그렇게 쉽지는 않으실 겁니다. 지금 또 시간대가 가는 길이 좀 많이 막혀서 어쨌든 뭐 노이즈오프 렉스게러지에 차량을 입고해 주셔서 감사드리겠고, 어, 십 년 이상 뭐 이십 년까지 타십시오. 그리고 이제 무사히 잘 내려가십시오. 감사합니다.